여러분, 가성비 게이밍 모니터 특가 떠서요. LG전자의 FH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27GS50F가 지금 특가 17만 9천원에 판매 중입니다. 네이버 최저가보다 무려 5만원이나 저렴하다니 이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기회죠. 게이머 여러분, 이 모니터를 보면 눈이 하트로 변할지도 모릅니다. FHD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은 기본, 게임을 위해 태어난 듯한 스펙으로 무장했으니까요. 27인치 대화면에서 펼쳐지는 게임 세계, 상상만 해도 심장이 두근거리지 않나요? 프레임 끊김? 그런 건 이제 옛날 이야기. 부드러운 화면 전환으로 여러분의 게임 실력이 한층 업그레이드 될 거예요. 어쩌면 이 모니터 덕분에 프로게이머의 길이 열릴지도 모르겠네요. 농담이 아니라 진심입니다. 자, 이제 결정할 시간입니다. 5만원이나 아끼면서 게임 성능은 올리고 싶다면 주저하지 말고 지금 당장 주문하세요. 여러분의 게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라니 LG전자가 미쳤나봐요. 하지만 우리는 이 미친 가격을 사랑합니다. 자, 클릭 한 번으로 게임의 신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준비되셨나요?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이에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